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렇게 생긴 꽃은요, 바위달매입니다. 보라색이에요. 핑크색 꽃도 있답니다. 자, 요거를 10,000원인데요. 월동이 된다고도 하고 안 된다고도 하고 이러는데 중부에서는 월동이 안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저도 작년에 요거를 선물을 좀 받아 가지고요, 키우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핑크도 하나 있고 보라도 하나 있고 이렇습니다. 요거는 무늬예요. 무늬 바위달매인데 작년에 거금으로 30,000원이나 주고 요거를 사갖고 왔었어요. 요거는 한 20,000원인가 25,000원. 요거는 이제 무늬가 없죠. 요렇게 무늬가 없는 거고, 요거는 이제 무늬가 요렇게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작년에 요거를 굉장히 비싼 가격에, 요게 전체가 다 한 7, 8만 원어치 됩니다. 요렇게 해서 했는데 겨울에 지상부가 하나도 없이 없어져요. 그러면은 잠을 쫙 자고 있다가 봄에 요렇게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요렇게 돋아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렇게 꽃대를 굉장히 많이 물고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키우면 됩니다. 분갈이는 배수가 잘 되게 요렇게 해서 키우시는데요. 월동이 안 돼서 하우스에서 그냥 요렇게 키웠습니다. 잠자는 동안에 물을 조금씩 주고 요렇게 키웠어요. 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요 정도로 주고 키웠는데요. 약간 좀 서늘한 데 있죠. 약간 좀 뒤쳐져 있는데 요런 데다 놓고 보관을 하면서 키웠답니다. 자, 요거를 보시고 꽃이 또 예쁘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저거는 건드릴 수가 없고 이래서 요거를 한 포트 좀 가지고 왔습니다. 많이 저렴해졌습니다요. 자, 이거는 무늬가 없이 그냥 일반 요런 겁니다요. 무늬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무늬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건 조금 좀 저렴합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요 바위달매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보라 용담인데요. 아, 용담이 저는 참 잘 안 됩니다요. 작년에도 해마다 이렇게 용담을 가지고 옵니다. 작년에 가지고 와서 심어놓은 용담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여기에다가요, 쪼로록 세 가지를 심었는데 요거 한 가지만 살았어요. 이렇게 청칼립 용담이라는 아이, 요 아이만 지금 살고 흰 칼립 용담, 보라 칼립 용담은 다 죽었어요. 이렇게 똑같은 장소에 이렇게 심었는데도 한 아이만 이렇게 칼립 용담이라는 아이만 이렇게 살고 나머지 그냥 용담은 이렇게 다 죽었답니다. 참 제가 용담을 키우기가 어려운데 저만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도 또 안 보면 또 섭섭하다 싶어 가지고요, 보라 용담을 요렇게 두 포트 가지고 왔는데요. 그냥 올해는 여기 화분에다 요렇게 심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후지카케 요거 진달래라고 하죠. 요거 굉장히 꽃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왔는데 미니종이에요. 이렇게 미니종인데 제가 진달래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선물도 좀 드리고 또 이래가지고 또 없는 수종을 또 제가 키우던 건 조금 좀 선물을 드리고 요렇게 해서 그늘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요즘 이렇게 그 꽃망울 있죠. 꽃망울을 형성할 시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분갈이를 못 합니다. 요것도 이제 꽃망울이가 요렇게 생기고 있죠. 저번에 제가 조금 가지고 와서 분갈이를 했는데요. 다 살았는데 하나이가 가더라고요. 자, 여름 휴가 다녀오니까 자, 요 아이가 이렇게 갑니다. 분갈이해서 건드리니까 요렇게 가고 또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잘 활착이 되어 가고 있는 아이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더라도요, 가죠. 지금 분갈이 하시지 마시고 만약에 구매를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그냥 두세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형성될 수 있도록. 자, 요렇게 해서 하시고 9월 말이나 10월 달쯤에 분갈이 해주세요. 꽃 망우리도 형성이 다 되고 온도도 좀 맞고 요럴 때요. 자, 이거는 홍화진달래라고 하는데요. 진달래 중에 가장 붉은색 진달래라고 합니다. 요것도 조금 좀 이 수종이 굉장히 좀 귀한 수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달래가 많은데 또 요걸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요거는 왜 제가 또 가지고 와봤냐면요. 꽃눈이 아직 형성을 안 하고 요렇게 형성 단계에 있어요. 요거를 구매하실 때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꽃눈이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형성이 안 되는 요런 단계인데 꽃눈 형성되는 요런 단계에 또 분을 다 털고 분갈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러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걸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왔는데 지금 분갈이 하시지 마시고요. 이것도 9월 말쯤에나 10월 달에 가서 분갈이 합니다. 꽃눈이 완전히 다 생성이 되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합니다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분갈이 그 때문에 제가 요거를 안내를 해드리려고 요렇게 가지고 왔어요. 꽃눈이 아직 형성이 안 됐습니다. 자, 요렇게 참고해 주세요. 이제 진달래류나 뭐 쯔쯔지나 철쭉류를 구매를 하셨는데 꽃눈이 요렇게 형성이 된 것도 지금 하시면 위험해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 뭐 30도를 넘어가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분갈이는 선선해진 다음에 합니다. 그리고 요 흰삭소름을요, 제가 싹소름 뭐 요런 거 작년에는 조금 좀 분갈이 하느라고 갖다 키우긴 했는데요. 너무 잘 자라요, 이 싹소름들이. 그래서 싹소름을 잘 안 키우는데요. 작년에도 조금 좀 몇 아이 갖다가 제가 잇꽂이도 하고 꺾어지도 하고 해서 많이 나눔을 했어요. 지금 이제 요거 보라색 나는 건 요거 하나 있어요. 요거 하나 있는데 흰 싹소름 또 키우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흰 싹소름을 저도 요렇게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것도 있죠. 지금 분갈이 하기에는 너무 빨라요. 요것도 추석 세고 추석 지나서 분갈이 하시는 거를 저를 추천합니다. 그런데 화분을 옮기는 거는 추천드려요. 탈탈 다 털고 하는 거는 추석 세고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하나 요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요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가. 자, 요게 뭐냐면 무늬 물망초예요. <laughs> 물봉숭아예요. 꽃이 요 보라색 꽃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제 꽃이 없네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나와 있는데 거기도 보면 나지막하게 이렇게 있죠. 물봉숭아가 굉장히 예쁘게 피는데 요거는 무늬가 요렇게 있어요. 물봉숭아 제가 키우는 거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꽃이 너무너무 많이 피고 있었는데요. 자, 요렇게 꽃은 지금 많이 꽃몽오리는 많이 와 있어요. 요번엔 태풍 지나고 나서 조금 좀 힘들었는지 요러고 하고 있습니다. 꽃은 뭐 엄청나게도 많이 피었답니다. 이거는 무늬가 요렇게 없죠. 저거는 무늬입니다요. 자, 이걸 행인이나 아니면 롱분에 요렇게 심어 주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행이 요거 있죠. 절구화분 요 노란 거 있죠. 요거를 다른 게 심어져 있었는데요. 요게 조금 좀 흙이 작아서 꽃댕강이 심어져 있었어요. 무늬 꽃댕강. 걔를 다른 데로 옮기고 요걸 좀 화분을 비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 줄 건데요. 아래층에다가 이렇게 좀 깔았어요. 그리고 흙은 토동이 흙하고 요거 저기 처음처럼 야생토를 50대 50으로 섞어 놓은 흙인데요. 여기에다가 토동이에서 가져온 원바이오 있죠. 요거를 조금 좀 섞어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그러면은 처음처럼 야생토, 토동이 흙 1, 원바이오 1 이렇게 해서 1대 1대 1로 섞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걸 해서 섞으니까 요렇게 좋게 나왔어요. 자, 요거를 요렇게 해주고, 이게 지금 분갈이 하기가 조금 좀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옮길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요. <laughs> 이게 흙이 얼마 안 됐어요. 요거 한지가 흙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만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털고 할 수도 없어요. 그대로 이렇게 해줄 겁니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새 포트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제가.
이게 좀 보세요. 얼마 안 됐죠? 이렇게 나온 지가. 자, 이렇게 해서 높이만 딱 맞춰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거는 흙이 상토도 아니고 조금 좀 나름대로 배합을 하셔서 이렇게 하셨어요. 흙을. 이게 보세요. 녹소토도 좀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배합을 해가지고 내년 봄까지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 물봉숭아는요, 삽목이 너무너무 잘 됩니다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안쪽으로 조금 모아서 해야 되는데요. 여기를 조금 좀 털고 할게요. 안쪽으로 흙을 요렇게. 왜 요렇게 해야 되냐면은 한 포트처럼 요렇게 소복하게 심으려면은 여기에 흙이 없어야지 되잖아요. 요렇게 몰아줘야지 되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여기도 흙을 조금 좀 없애고 요렇게 해서 몰아서 요렇게 해서 심어줄게요. 그래서 바깥에를 요렇게 해가지고 가운데다가 요렇게 몰아놓고서 요렇게 안쪽으로, 자, 요렇게 해서 한 포트처럼 요렇게 심으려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밖에를 요렇게 이제 채워줍니다. 흙을. 자, 이렇게 해서요. 요런 거는 뭐 간단하니까 제가 이렇게 언박싱 하면서 분갈이를 이렇게 조금 좀 해봅니다. 건드리지가 뿌리가 털거나 뭐 이러지 않았고 그냥 분만 옮겨주는 거죠. 요런 거는. 그래서 이렇게 가능합니다. 혹시 택배가 오는 과정에 부러졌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살짝 꺾였거든요. 이거 잘 돼요. 꺾고지가요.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옆에 이렇게 바로 꺾고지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무늬 물봉숭아입니다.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여백을 줬어요. 왜 여백을 주냐면요. 바깥에는 이제 햇볕이 뜨겁게 들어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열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심어줘 가지고 해야 좀 요게 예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했고요. 복토 한번 해볼게요. 물봉숭아잖아요. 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분을 조금 옮겼으니까 2, 3일은요 그늘에 밝은 쪽에 놔두셔도 되고요. 조금 햇볕으로 나갈 때 햇볕도 좋아합니다. 근데 반그늘에서 잘 자라요. 너무 한낮에 들어오는 그런 직광은 얘가 싫어합니다. 잎이 보들보들하고 가늘가늘 하잖아요. 요렇게 생겨서 한낮에 막 뜨거운 거 있죠. 그런 거 막 들어오면 여기 잎이 탈 수도 있습니다. 물은 말리시면 안 돼요. 뭐 듬뿍듬뿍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미루 몰약 이렇게 여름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쳐주고요. 물 다 준 다음에 자, 이렇게도 살짝 또 쳐줍니다.
분갈이 후에 물은 매일 주셔야 돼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잘 마릅니다. 바짝바짝 반그늘에다 주시고요. 월동은 안 됩니다. 겨울에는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시고요. 영하로 안 내려가게 하셔야 되는데 5도 이하로 안 떨어뜨리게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꽃은 한 10도 이상이면 겨울에도 피어요. 그런데 그 정도로 뭐 연료를 이렇게 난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좀 꽃을 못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 7개월, 6, 7개월은 봄부터 가을까지, 늦가을까지 이렇게 꽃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혹시 이제 길이가 길어지잖아요. 이렇게 늘어지면 잘라서 요거처럼 이렇게 삽목하시면 됩니다. 삽목 잘 되고요. 삽목했을 때는 그늘에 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처음처럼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요. 이렇게 했는데 혹시 요거 용담이랑 요거 분 옮기는 거는 영상 올려드리고요. 나머지들은 9월 달에 말씀드린 대로 올릴 것은 9월 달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이커스입니다.